네, 여러분, 광야, 광야라는 곳이 어떤 곳일까요? 광야라는 곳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옆에 이것을 가져왔습니다. 광야란 바로 이런 곳입니다. 마른 흙, 마른 흙이 가득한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생명을 조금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곳이 광야입니다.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고 아무것도 소망할 수 없는 곳이 바로 이 마른 땅과 같은 곳이 광야입니다. 아무것도 꿈꿀 수 없고 아무것도 시도할 수 없는 곳이 바로 이 광야입니다. 물과 생명이 없는 완전히 말라버린 땅, 그 땅이 바로 광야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결코 매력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광야에 가길 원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광야를 떠올리면 광야에는 죽음과 절망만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 속에는 바로 이런 광야 한복판에 주저앉아 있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엘리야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엘리야라는 사람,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라고요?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성경 전반에 나타나는, 구약과 신약에 나타나는 이 성삼위 하나님, 다시 말해 야훼 하나님이 유일한 하나님, 유일한 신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엘리야의 이름의 뜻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보내서 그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호와만이 진짜 하나님이다, 유일한 신이다 라는 사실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 이 나라가 어떤 나라냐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들, 야곱의 후손들이 둘로 나누어졌습니다. 우리 한국이 남한, 북한과 남한으로 나뉘어져 있듯이 이 이스라엘 민족도 북쪽과 남쪽으로 분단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나라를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쪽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나라를 남유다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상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하고 계신 이 엘리야라는 선지자는 이 두 나라 중에서 바로 이 위쪽 북이스라엘에 보낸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이 북쪽에 보냄을 받아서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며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여호와가 우리의 유일한 신이시다 말하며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에 살던 이 엘리야라는 사람의 삶은 참으로 파란만장한 삶이었습니다.
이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들을 그가 생전에 수없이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니면서 여호와가 참 하나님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지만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통해 그를 도와주셨고 많은 사람이 여호와가 하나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기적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그 기적은 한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린 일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죽은 사람을 살렸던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한 사람이 바로 이 엘리야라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이 엘리야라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시 북이스라엘에 성행하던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을 섬기던 우상 숭배자들을 물리쳐냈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본 말씀일 텐데 하나님께서 바알과 아세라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게 하신 후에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숭배자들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엘리야 한 사람을 대결하게 하셨습니다. 각자의 제단 중에 어떤 제단에 불이 내려 응답하는지 대결을 펼쳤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 다시 말해 여호와의 제단에 불이 내려 하나님이 진짜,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임을 모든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렸던 그 놀라운 기적도 바로 이 엘리야를 통해 일어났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 땅 바로 북이스라엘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뭄 가운데에 이 엘리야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그 땅에 비가 내리는 기적도 경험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엘리야는 한 인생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기적, 아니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몸소 경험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어째서 이 파란만장한 이 놀라운 삶을 살았던 엘리야가 오늘 말씀 속 광야 한복판에 주저앉아 있었던 것일까요? 탄탄대로처럼 보이는 그 인생길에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오늘 그 사건의 내막을 본문 일 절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여러분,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그 당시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아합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보다 더 실세가 있었습니다. 그 왕의 옆에 있는 실세는 바로 그의 왕의 아내인 왕비 이세벨이란 여자입니다. 이 아합과 이세벨, 이 왕과 왕비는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라는 우상을 가져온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 우상을 가져온 사람들이 왕과 왕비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나라의 가장 힘 있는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을 그 땅에 가져와 백성들에게 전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이 섬겨지는 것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알과 아세라의 숭배자들을 물리치는 대결도 펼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이 대결을 앞서 치르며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제단에 불이 내리는 모습을 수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아, 아합과 이세벨이 그 장면의 이야기를 들으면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다. 이제 더 이상 싸움은 없다. 완벽한 승리다. 이것이 바로 마침표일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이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 기적을 통해서 알았고 그 여호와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이 놀라운 사건들이 이루어지는 이 상황 속에서 이 이세벨이란 여자가 이 엘리야의 사건의 이야기의 내막을 전부 다 듣게 됩니다. 그동안 죽은 과부의, 아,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렸고 과, 아합과, 어, 아세라, 아합과 이 이세벨 이 여왕이 데려온 바알과 아세라의 숭배자들을 모조리 죽였고 또 이 땅 가운데 있던 모든 가뭄을 해결했다는 이 이야기를 들은 이세벨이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가 아닌 다른 신, 즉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그 땅에 많아졌던 것을 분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세벨은 자신의 신하를 시켜 오늘 이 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엘리야에게 위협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이 절 말씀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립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여러분, 이세벨은 이 행적을 찾을 수 없는 떠돌이 삶을 살아가는 이 엘리야가 어디 있는지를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신의 신하를 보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일 이맘때쯤 네가 죽였던 팔백오십 명의 내, 내 신을 섬기던 숭배자들처럼 너도 내가 죽일 것이다. 모든 사람들 앞에서 너를 처참하게 죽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실추시킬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어느 쪽이 기세를 잡고 있습니까? 지금 어느 쪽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까? 지금 상황으로 볼 때 엘리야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 쪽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입니다. 수많은 기적을 통해 이미 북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가 참 하나님임을 그들의 마음속에 믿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이세벨이 굴복하지 않는 겁니다. 이 이세벨은 오히려 이전보다 더욱더 맹렬하게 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야가 전혀 쫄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처럼 대차게 나오는 이세벨의 모습을 보고 오늘 말씀 속에 엘리야가 다음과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 절 상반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가장 앞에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자고 외치는 이 엘리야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엘리야를 자신들의 반장처럼 생각하며 이 이세벨과 맞서 싸우길 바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앞에서 가장 용맹하게 싸워야 할 이 엘리야가 뒤로 돌았던 것입니다. 뒤로 돌아 그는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왜 엘리야가 도망쳤을까요? 지금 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기적을 일으키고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세벨을 무찌르면 될 것인데 왜 그가 도망치고 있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가 연약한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지만 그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한 번은 이겼고 두 번은 이겼고 세 번은 이겼는데 그 다음에 이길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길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이길 수 있을까? 두려움이 몰려왔던 것입니다. 이쯤 싸워 이겼으면 이제 이세벨이 물러갈 만도 한데 물러서지 않는 이세벨을 보며 그가 겁을 집어먹었던 것입니다. 광야 같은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가며 그 광야 속에서 승리를 외쳤던 엘리야였지만 그에게 다가온 광야는 끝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산 넘어 산이라는 말처럼 계속해서 여호와가 하나님이 아니라는 이세벨의 말에 엘리야가 두려움을 느꼈던 것입니다. 이처럼 계속해서 찾아오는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 그 끝나지 않는 길에서 엘리야는 뒤로 돌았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좋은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모든 우상들이 이제 사라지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그 아름다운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자신들 앞에 무릎을 꿇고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임을 인정하며 바알과 아세라를 몰아내는 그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자유롭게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그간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피 흘렸던 자신의 동료들이 빛을 발하는 그날이 드디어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닌 겁니다. 엘리야의 눈앞에는 끝없는 광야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보았지만 그 광야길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끝나지 않는 광야 한복판에서 엘리야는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엘리야는 무너진 마음을 안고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머물던 북이스라엘을 떠나 남쪽으로, 남유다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엘리야는 밤낮 없이 백사십이 킬로미터나 되는 먼 거리를 정신없이 내달립니다. 더 이상 광야와 같은 삶을 걸어나갈 수 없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얼마나 왔을까요? 그의 눈앞에 북이스라엘의 끝이자 남유다가 시작되는 국경이 보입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국경 앞에서 다시 한번 엘리야가 무너집니다. 남유다도 아합과 이세벨의 손길이 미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 역시 아합 왕과 이세벨 여왕으로 인해서 우상들이 들어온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도망친 그곳 역시 광야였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어디에도 소망이 없었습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따라온 그 종을 자리에 남기고 홀로 어디론가로 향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우리 앞을 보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여러분, 엘리야가 향한 곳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 경계에서 더 깊이 들어간 광야입니다. 그는 하루길 약 삼십오 킬로미터의 거리를 자신의 종, 이 사환을 두고 홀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가 홀로 들어가고 있는 이유는 바로 죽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광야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 혼자 생을 마감하려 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곳에서 그 깊은 광야 한복판에서 자신을 닮아 있는 바짝 마른 한 로뎀 나무를 발견합니다. 이 로뎀 나무, 싸리과 나무, 보통 빗자루를 만들 때 사용되는 그 나무입니다. 여러분, 황량한 광야 한복판에서 쓸쓸히 말라 있는 그 로뎀나무를 발견한 엘리야가 자신과 너무나 닮아 있는 그 로뎀나무 아래서 주저앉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허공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죽고 싶습니다. 하나님, 죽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의 이러한 고백을 오늘 말씀 사 절 하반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여러분, 엘리야는 광야 한복판에 주저앉아 넋이 나간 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계속해서 중얼중얼거리고 있습니다. 나는 더 이상 광야 같은 삶을 살지 못하겠습니다, 주님. 내게 주어진 광야 같은 인생 다 내려놓고 싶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완전히 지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고 싶습니다. 더 이상 이 광야길 못 걸어가겠습니다. 이것이 엘리야의 심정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걷게 하신 이 광야길 이제 좀 그만 걷고 싶다고, 그 길 걸어갈 길 내게 남아있지 않다고, 이제 그만 멈추고 싶다고 하나님께 소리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엘리야는 광야 같은 인생길 한복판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혹시 오늘 속, 오늘 말씀 속 엘리야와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광야 같은 인생길 한복판에 주저앉아 있습니다. 삶의 수많은 문제 속에 우리는 날마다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속 엘리야처럼 하나님께 소리 지릅니다. 나는 더 이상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지 못하겠다고요. 내게 주어진 광야 같은 이 인생길 그만 멈추고 싶다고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완전히 지쳐버렸다고요. 그래서 때로 하나님 앞에 죽고 싶다고, 더 이상 걷지 못하겠다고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 말씀 속 엘리야와 같이 반드시 걸어야 할 광야 같은 삶의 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걸어도 걸어도 도무지 끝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도 그 길은 날마다 고된 길입니다. 우리의 피부에 와닿는 수많은 광야와 같은 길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물질의 문제로 광야의 길을 오늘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건강의 문제로 오늘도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친구 관계의 문제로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가족의 문제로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내 안의 자존감의 문제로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흔들리는 신앙으로 인해 광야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 주저앉는 일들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바로 이 마른 땅과 같은 광야에서 우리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엘리야처럼 하나님께 죽고 싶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이 정말 이 메마른 땅 가운데 주저앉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실까요? 우리는, 우리는 오늘 그 답을 교회 밖에 나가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다 함께 광야 체험을 하러 떠날 것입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여러분, 우리는 광야 체험을 통해서 광야에 주저앉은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친 엘리야를 돌보시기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것은 바로 떡과 한 병 물입니다. 여러분, 떡과 한 병 물, 사소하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것이 지쳐 쓰러진 엘리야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사소하지만 엘리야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엘리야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천사를 통해 광야 한복판에 주저앉은 엘리야에게 찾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서 먹으라, 일어나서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광야 한복판에 주저앉은 엘리야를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를 천사를 통해 따뜻하게 어루만지며 일어나 이 떡과 물을 먹고 다시 기운을 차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따뜻한 위로와 격려를 힘입어 엘리야는 다시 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은 계속해서 광야길을 걸어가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걸으라고 말씀하신 그 광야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바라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걸음 위에서 하나님께서는 떡과 한 병 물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급하여 주셨습니다. 비록 끝이 보이지 않는 광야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하지만 하나님의 떡과 한 병 물이 있기 때문에 그는 다시 걸을 수 있었습니다. 주저앉은 그 자리에서 다시 발목에 힘을 주고 무릎을 펴고 일어나 걸을 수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엘리야는 이렇게 하나님의 떡과 한 병 물을, 하나님의 따뜻한 돌봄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늘 말씀 마지막에 기록된 것처럼 다시 자리에 일어나 광야길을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르니라. 아멘. 사랑하는 고등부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광야에 주저앉은 엘리야에게 떡과 한 병 물을 통해 그를 돌보셨듯이 하나님께서는 광야와 같은 삶의 자리에 주저앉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떡과 한 병 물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지친 우리가 다시 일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명의 길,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것이 떡과 한 병 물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떡과 한 병 물은 영적인 것들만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수많은 떡과 한 병 물이 있습니다.
때로는 좋은 날씨가, 때로는 우연히 읽은 아름다운 시 한 편이, 때로는 지나가는 친구의 따뜻한 인사말이, 때로는 학교 선생님께 들은 칭찬 한마디가, 때로는 음식점 사장님의 따뜻한 미소가, 때로는 내 옆을 지켜주는 가족들이, 때로는 주일날 무심코 따라 불렀던 찬양의 가사 한 소절이 하나님의 떡과 한 병물이 되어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일상 속 많은 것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떡과 한 병물을 공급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제게도 이때까지 살아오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수많은 떡과 한 병물이 있었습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주저앉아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저에게 떡과 한 병물로 돌보아 주셨습니다. 어릴 적 아버지가 전신마비로 쓰러져 주일 아침 구급차에 실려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던 그 새벽에도 어머니 몸에 암이 생겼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머니를 잃을까 하여 밤낮으로 두려움에 떨던 그 밤에도 친구들에게 가난이 부끄러워서 사는 곳을 숨기고 늘 다른 곳을 한참 돌아 늦게나마 늦게 집에 돌아가던 그 하굣길 가운데에도 잘하는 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어서 친구들에게 무시를 당하며 그 어떠한 미래도 꿈꿀 수 없었던 청소년 시절에도 도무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마음속에 믿어지지 않아 절망에 빠졌던 신학교 대학생 시절에도 선임에게 괴롭힘과 모욕을 당해 자존감이 땅바닥에 곤두박질 쳤던 군복무 시절에도 수없이 반복되는 죄, 죄의 문제로 날마다 넘어져 끊임없이 좌절했던 그 날들에도 전도사로서 너무나 부족해서 하나님과 또 여러분들 앞에 부끄러움을 느끼던 그 모든 주일 이후의 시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어느 한순간도 빠짐없이 제게 수많은 떡과 한 병물을 공급해 주시고 다시 그 길을 걸어가게 해주셨습니다. 저를 이제까지 걸어오게 하신 하나님의 떡과 한 병물이 여러분에게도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앞에 있는 떡과 한 병물을 오늘 이곳에 있는 여러분에게 공급하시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잠시 우리에게 주신 떡과 한 병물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반주해 주시면 이제 앞에, 앞에서 차례, 차례대로 나와서 이 앞에 놓인 떡과 한 병물을 가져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여러분들 가져가실 때 그냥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생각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살아오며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내게 주신 떡과 한 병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을 받아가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삶의 자리에서 주저앉아 있을 때에 내게 이런 떡과 한 병 물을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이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주님, 내가 이 떡과 물을 기억하며 다시 걷겠노라 결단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이 떡과 한 병 물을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앞에 있는 떡과 물을 어, 이 제 왼쪽, 오른쪽 편에 있는 친구들 앞줄부터 나와서 우리 하나씩 가지고 다시 자리로 돌아가실 텐데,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우리 이 떡과 한 병 물이 무엇인지 우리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시며 우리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오른쪽 앞줄부터 나와서 차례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희수하고 주희부터 나와서 가져가시고 뒤를 이어서 민석이 쭉 이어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떡과 한 병물을 받으시고 자리에 앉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신 떡과 한 병물이 무엇인지, 이제까지 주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 잠시 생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분단도 이어서 나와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받으신 분들은 잠시 자리에 앉아서 우리 눈을 감고 잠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손에 들려있는 떡과 한 병 물과 같이 하나님께서 내 삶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도움이 무엇이 있었는지 잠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나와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나와서 우리 하나씩 가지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뒤에 계신 선생님들도 나와서 우리 모두가 하나씩 가지고 오겠습니다. 우리 받으신 분들은 잠시 우리 떡과 물을 손에 들고 우리 눈을 감고 잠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내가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위로가 어디서 왔는지 우리 함께 생각해 봅시다. 마음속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는 기도를 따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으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광야와 같은 삶의 자리에서 주저앉아 있을 때에 내게 이런 떡과 한 병 물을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시 걷기 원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수많은 은혜, 수많은 축복들이 있음을 잊고 살았습니다. 주님, 이 아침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눈을 떠서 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손에 하나님의 떡과 한 병 물이 들려 있습니다. 내 삶을 친히 돌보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이 여러분들 가운데 항상 있습니다. 이 사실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구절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기 원합니다. 천사의 말입니다. 일어나서 먹으라, 일어나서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들려주신 말씀인 동시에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삶의 광야와 같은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오늘 이 천사의 음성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신 떡과 한 병 물을 날마다 섭취하며 그것을 통해 이 광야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명의 마지막 자리까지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